자, 오늘의 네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발렌 알바생님, 죄송합니다. 네, 방송 분위기를 제가 다운시켰군요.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매치포인트. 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일단 사실은 토스가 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맵입니다. 2인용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임진묵 선수의 어떤 그 플레이 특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프로토스 플레이 특성이 요새는 이 앞마당을 먹고 어떻게 보면 하는 플레이를 좀 많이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매치 포인트를 좀 선택을 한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김학수 선수는 이 본인이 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맵이니까 요거를 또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도 좀 궁금합니다.
네.
예, 러쉬 거리가 좀 있는 편이라서 생더블로 출발하는 경우도 좀 있고요. 네.
라항님께서 한 개로 팬가입해 주셨네요. 5724번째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은 김학수 선수가 게이트를 짓네요. 네, 게이트를 짓고. 네.
야, 아까 김학 선수도 오늘 절호의 찬스.
네.
그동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평가가 약간 돼 있었다 라고 하는 요 상황에서
네. 아, 그 저평가는 아니고요. 사실 본인이
<laughs> 둘이 친하잖아요, 되게.
저조한 성적을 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저조한 성적은 냈는데, 그러니까 그에 비해서 또 너무 안 좋은 평가를 들었던 선수도 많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최근에 보니까 챌린지 나와서 하는 거 보니까 이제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지 잘해진 느낌이 네, 좀 그래서 그렇다고 엄청 잘하는 건 아니고요.
예.
<laughs> 네.
예, 박성진 해설과 김학수 선수의 친분 관계를 느낄 수 있는 윤님, 예, 한 개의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조병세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저한테 서로서로 이게 서로 배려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과연 일단 임진묵 선수가 여기서 <laughs> 트리플 킬을 해버리면 사실 테란팀 입장에서는 갑자기
골치 아파져. 다음 주 진짜 치열해져. 다음 주 지금 그냥 정영재도 정영재 선수도 죽게 되고.
네. 저 만약에 여기서 트리플 킬 하면은 주장 아닌가요? 확정 아닌가요, 주장?
그러네.
그쵸?
예, 나머지를 잡아봤자 라서
네, 확정이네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다음 주에 주장과 동시에 정영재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김성현, 이영호 중에는 못 나와요.
못 나와. 둘 중에 하나는 못 나와요.
못 나오면 임진묵은 확정입니다. 거의 포스트 시즌 가는 게.
뭐 아니면 임진묵이 겹든 거 나 김지성 할래요? 이럴 수도 있고.
아, <laughs> 그렇죠.
모르는 걸 그거는 핸들 잡은 사람 마음이에요.
그렇게 해버리면 사실상 임진묵 가는 겁니다. <laughs> 포스트 시즌 100% 가는 겁니다. 야, 이것도 재밌겠는데요? 예. 오, 이것도 좀 재밌는 <laughs> 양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 테란 팀의 지금 현재 그 심리를 생각해 보시면 더욱 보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네. 자, 일단은 뭐 무난하게 팩토리로 출발을 하고 있고요.
무난하게.
예. 그 김학수 선수는 zealot 찌르기 하면서 one zealot 이후 dragoon 그리고 멀티.
예.
예. 이렇게 갑니다.
예, 확장 가져가고 있는 김학수 선수.
아, 굉장히 이제 테란 팀은 좀 어떻게 보면은 상대 종족과의 싸움도 있지만
내적 갈등. <laughs>
본인들과의 이 싸움도 있네요.
예.
네.
여느 시즌과 달리 내적 갈등이, 그러니까 그게 결정적으로 터졌던 게 조기석 윤찬이었는데 이게 더 심해졌어요.
지난 시즌에. 네.
지금 이게.
그렇죠.
자, 일단은 zealot 쫓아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김학수 선수도 무리할 생각이 없네요.
예.
추가 dragoon이 지금 전진되지 않았죠? 네, zealot만 이렇게 딱 있고 추가 dragoon 어디 갔죠? 네, 아 여기 있네요. 네. 추가 dragoon은 그냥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정찰 끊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 robotics facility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임진묵 선수의 빌드가 지금 뭔가요? 아, 선vulture. 네, 선vulture. 그리고 네, 앞마당을 할 것 같네요.
예, 자원을 차곡차곡 모으고 있는 임진묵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머신 샵 돌아가고 있었고요. 다시 한번 임진묵 선수의 SCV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넥서스 존재까지 확인하고요.
네.
네.
넥서스를 일단 봤기 때문에 어떤 초반에 뭐 dragoon이 많이 온다든지 이런 건 없다는 걸 압니다. 그러면
예.
자, mine up 됐죠?
예.
이게 마인 매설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래서 지금 임진묵 선수가 이 돌린 거거든요.
예.
11시로 크게 돌아서 오는 게 마인 매설의 위치가 정면 쪽에 배치가 되는 경우에는 임진묵 선수가 자신감 있게 배를 불릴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오는 길목 최단거리 쪽에 마인 매설하기 시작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차했을 때
여차했을 때.
정면 쪽에 가서 만약 저 observatory를 확인한다.
예.
이러면은 상대 빌드도 알 수 있죠. 로보틱스를 빨리 올렸구나. 네.
아, 예, 맞아요. 임진묵 선수가 다 잡아도 all kill 가능해요.
맞죠, 맞죠?
예.
네. 선봉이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테란팀 머리가 복잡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Starport 구석에 올려주고 있는 임진묵 선수. 근데 오늘 임진묵 선수 흐름이거든요, 늘.
네, 저 이거 일단
예. 예.
탱크를 생략한 상태로 지금 Vulture Marine이 한번 전진을 합니다. 요거는 상대의 observer가 느리다는 걸 좀 이용해서 뭐 marine으로 좀 어그로를 끌고 속업이 됐을 때 vulture가 지나가는 뭐 여기 이런 상황을 좀 바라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dropship이 어쨌든 생산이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네.
예. 자, 이거 어그로죠. 자, 요걸로 어그로 끌고 vulture로 봐야 돼. 오른쪽 vulture를 봐야 됩니다. 이게 진짜예요.
타고 Speed up!
이게 진짜예요.
Speed up! 오늘 임진묵!
임진묵.
오늘 임진묵!
이게 진짜예요. 임진묵 선수. 네, 일꾼 피해 많이 봅니다. 김학수. 이거 본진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속업이라.
본진으로!
야.
아, 순간 또 난장판 만들어버리고 있는 임진묵 선수의 Vulture 3 Vulture, 2 Vulture, 누적되고 5kill!
자, probe 피해가 누적됩니다. 누적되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러면서 이 다음은 dropship이거든요. 이 다음은 dropship입니다. 그렇죠.
이야, 이렇게 임진묵 선수.
짜임새가 있어요, 지금 게임에. 그리고 dropship이 간다는 건 뭐냐. 지금 보시면 dragoon은 많죠. dragoon은 많아서 분명히 이 김학수 선수가 병력적으로 압박을 하고 싶을 거예요. 근데 못 나갑니다. dropship 때문에. 그렇다면 임진묵은 그 상황에서 factory 늘리거나 뭐 아니면 더 배를 불리거나 탱크를 찍거나 이런 식의 선택이 가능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dropship이 지금 당장 가서 피해를 못 주더라도 김학수의 발걸음을 묶어놓는 것 자체가 김학수에겐 지금 압박인 겁니다.
그러니까 옵저버로 본 게 오히려 그냥 발이 더 묶이는 상황이.
그렇죠. 지금 묶였죠, 아예. 이거는 그냥 속업이 돼 있기 때문에 vulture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시간만 끌면 돼요, 여기서. 네.
게이트웨이 쪽에 mine 매설하고 지나가는 probe 잡아주고
네. 자, 근데 컨트롤은 조금 네, 아쉬웠습니다.
해줘야죠. 뭐 그래도 워낙에 좋은 상황이라서 말이죠.
네. 또 살려가고.
와, 꼼짝 말한데요, 이거?
자, 이동안에 임진묵 선수 팩 늘렸는지 아니면 뭐 이거 봐야 됩니다. 아, 일단 armory에서 팩 늘리네요. 역시나. 그러니까 임진묵 선수는 일반적인 그 3멀티를 하는 식의 테란 운영보다는 앞마당에서 이제 최대한 효율을 발휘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거든요, 요새. 지금 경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SCV까지.
이거 SCV는 약간 실수겠죠.
예. 예.
네, 저기를 SCV랑 같이 갈 필요가 없거든요. 자, 마실 나오듯이 남의 집을 와, 당당하게!
아, 이게 지금 화면이 좀 깨졌다고 하네요.
야! 아, 깨졌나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오른쪽 화면만 정상인가요?
예, 요거 보시면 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요거 보시면. <laughs> 예.
예, 예. <laughs> 왠지 제가 이게 말이 안 됐는데, 예.
여러분, 예. <laughs> 예, 오늘도 또 그런 현상이 생겼네요. 여러분, 저희가 보고 있던 화면이 조금 문제가 좀 있었어요.
예. 옵이 깨졌습니다. 왼쪽 화면이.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지금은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화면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 저희가 이랬거든요, 좀.
네. 네. 제가 깨진 화면을 보고 중계를 하고 있었어요.
<laughs>
자, 어떤 상황이죠, 그러면? <laughs> 제가, 네, 상황을 다시 봐야 됩니다.
다시 dropship이 날아옵니다.
자, dropship. 근데 지금 보시면 이 dropship이 무리한 dropship이 아니에요.
예.
vulture 두 기.
여유 있는 dropship.
뭐 그냥 다른 게 아니라 vulture 소수만 가지고 지금 세 마리 내려서 두 마리 내려서 한 세네 개 잡았죠?
등가 교환이 아니에요. 이득 보는 교환.
이득이에요.
예.
예, 이득이고 김학수 선수도 어쨌든 트리플이 지금 돌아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김학수 선수는 좀 버티면서 앞선 경기를 지켜봤다면 어떻게 보면 장윤철 선수 경기에서 좀 느꼈잖아요.
예. 예.
테크가 없는 상태에서 게임하는 것은 사실 프로토스가 그닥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예.
네.
자, 계속 주위를 배회하고 있는 dropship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임진묵 선수는 계속 dropship으로 이게 뭐냐, 주도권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상대 병력은 묶어놓고 본인은 안쪽에서 멀티를 업그레이드, 예, 발전을 하면서 동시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끄는 행동이고, 김학수 선수는 지금 보면 3kill, 예, 3kill하고 죽었죠 방금.
아. 3kill.
네, 계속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징그럽게 괴롭히네요. 예.
네.
자, 그래서 셔틀을 활용하기 시작하고 있는 김학수 선수.
근데 이게 또 셔틀이 본진 안까지 들어가는 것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골리앗, 그리고 추가적으로 starport가 있었기 때문에 레이스를 또 찍을 수가 있습니다.
골리앗. 예, 갔다가 살아 돌아오기 어려울 수가 있고 또 vulture로 찌고 있는 임진묵 선수.
네.
그냥은 곱게 안 죽겠다.
네.
자, 계속 데미지를 누적시키고 있는 임진묵 선수의 dropship vulture 활용.
네. 임진묵 선수는 이러면서 이제 뭐 02업 바라보면서 뭐 02업 6팩 혹은 여차하면 뭐 7팩 이런 것까지 또 바라볼 수 있고요.
예. 네.
지금 김학수 선수는 일단은 어쨌든 세 번째 멀티 자원을 바탕으로 뭔가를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예.
테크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테크가 아닐 거면 게이트를 확 늘려서 정말 그냥 지상군에서 압도하는 싸움을 만들거나, 지금은 그냥 게이트를 확 늘린 것 같네요.
네.
네.
자, dropship 돌아오고 있고.
근데 이게 지금 김학수 선수가 이렇게 게이트를 확 늘린 거를 만약 알잖아요.
예.
이러면 테란이 사실 전진을 할 필요가 또 없어요. 테란이 그냥 멀티를 먹으면서 자리를 잡으면 테크가 없는 토스를 상대로 업그레이드가 잘 된 테란의 병력이 압도하게 돼 있거든요.
예. 급할 필요가 없는.
팩토리가 몇 개죠 혹시 지금? 6개인가요? 둘, 넷, 6개. 네, 여기서 임진묵 선수의 판단은 이제 아마 보면서 할 겁니다.
예.
이게 무조건적인 전진일 수도 있지만 상대가 만약 테크가 없다, 그냥 게이트만 확 늘렸다 이러면 그냥 전진하지 말자.
하, 지금 때마침 vulture가 오는데 dragoon이 하나밖에 없고 마인 매설하고
자, 일단 탱카이브 봤죠. 이거는 전진을 위한 어그로거든요.
예.
이 vulture는 피해를 주는 것도 좋지만 피해를 주는 게 어떤 주 목적이 아니라 상대의 움직임을 뒤쪽으로 물르게 하는, 그리고 전진.
그리고 전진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전진이 포인트라서 정면을 봐야 돼.
예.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probe 몇 개 잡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자, 김학수 선수의 병력과 함께 교전을 펼치고 있는 임진묵 선수의
임진묵 선수가 와, 시즈 모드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압도합니다, 병력을.
안에서 퉁퉁포로 밀고 올라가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네. 이게 지금 김학수도 이게 dragoon이 잡히면 안 돼요. 자, 김학수 dragoon 잡히면 안 됩니다.
마인 퇴로 쪽에 마인 매설하면서 마인을 숫자가 줄어듭니다.
Dragoon이 다 잡히는데요. 자, 이런 무시. 두 마리밖에 안 남았으니까 무시해도 되고.
쭉쭉.
쭉쭉?
이제 쭉쭉이죠.
예.
이게 그 매치포인트 왼쪽 자리, 저 자리를 잡아버리면 앞마당도 못 돌리고, 네.
아이고.
혹은 위쪽으로 갔을 경우에는 미네랄 멀티를 언덕 위에서부터 공략을 할 수가 있고, <laughs> 아, 자리를 다 뺏깁니다 이러면.
임진묵 오늘 왜 이러죠?
자, 임진묵 선수가 요 자리 잡으면 이거 완전히 승기 잡는 거거든요.
여기 목입니다. 목덜미.
네. 추가 병력이 6팩토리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라인을 뺏기면요, 미네랄 멀티 절대 못 지켜요. 그렇다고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laughs> 김학수가 테크가 있냐? 김학수는 테크가 아니라 그냥 물량으로 이거를 상대할 생각이었는데 방금 전 저 dragoon 11시 쪽 지역에서 그 잡혔던 dragoon의 움직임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지금 막 뭐 채팅에 임진묵 3kill 하는 거, 막 all kill 하는 거, 막 왜 이렇게 잘함?
네. 자, 발업도 안 됐어요. 발업, 아.
발업이 안 되는데 뒤에서 vulture가 그냥
야, 이거 이러면 임진묵 3kill 가능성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농후해졌습니다. 아주 짙어졌고요.
네.
자, 이영호 선수나 김성현 선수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웃는 게 웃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자, 골리앗으로 셔틀도 잡아내고 있고요.
아하, 셔틀 연쇄 붕괴될 수 있겠습니다.
아, 병력, 아, 발업이, 아, 그러니까 GG!
안 돼 있어서 아장아장 아장아장 오면서 데미지 다 있고 dragoon 제재! 임진묵 triple kill!